인천공항이 흔들렸습니다. 새벽 공기를 가르며 터져나온 플래시 세례, 그리고 한 사람을 향해 쏠린 수십 개의 마이크, 단순한 귀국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하나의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의 흐름을 읽는 채널 스포츠 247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안세영은 우승한 선수가 아니라 시대를 규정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인도 오픈 2연패, 공식전 연승 행진, 세계 랭킹 1위의 귀환. 숫자만 보면 완벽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공항 현장에서 뜻밖의 논란이 터져 나왔습니다. 왜 경기보다 귀국 인터뷰가 더 크게 다뤄지나? 선수는 쉬어야 하는 거 아닌가? 환호와 박수 속에서 비판과 피로, 부담이 동시에 쏟아졌습니다. 이 장면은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안세영의 승리를 축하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최강자에게 더 무거운 짐을 얹고 있는 걸까요? 흥미로운 건 논란의 중심에 선 안세영의 태도였습니다. 그녀는 흥분하지 않았고 변명하지도 않았습니다. 상대는 항상 최선을 다합니다. 저도 지지 않기 위해 준비할 뿐입니다. 이 한 문장, 이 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최강자가 된 뒤에도 여전히 자신을 도전자처럼 다루는 선수, 이미 정상에 있으면서도 아직 부족하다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스포츠 247에서는 안세영의 귀국 장면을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최강자가 짊어진 무게라는 관점에서 차분히 그리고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영상이 흥미롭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이제부터 안세영이라는 이름이 왜 단순한 선수 그 이상이 되었는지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의 출발점은 많은 팬들이 무심코 지나쳤던 한 장면입니다. 인도 오픈 결승전, 스코어는 2대 0, 기록만 보면 완승이었습니다. 하지만 화면을 자세히 보면 안세영은 경기 도중 여러 차례 다리를 두드렸고 짧게 숨을 고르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 장면을 본 팬들 사이에서 하나의 가설이 빠르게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안세영, 몸 상태가 완벽하지 않은 것 아니냐. 사실 근거 없는 추측은 아니었습니다. 말레이시아 오픈부터 이어진 강행군, 월드 투어 파이널 이후 회복 시간이 거의 없었던 일정. 안세영 본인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몸이 무거웠고 쥐가 날까봐 조금 무서웠다.
이 고백은 그녀가 인간이라는 사실을 처음으로 또렷하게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늘 철벽 같던 수비, 표정 변화 없는 경기 운영, 상대를 질식시키는 체력, 그 뒤에 두려움과 불안이 있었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질문이 등장합니다. 정말 위기였다면 왜 결과는 더 압도적이었을까요? 보통의 선수라면 컨디션 저하는 경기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안세영은 달랐습니다. 몸이 완벽하지 않자 그녀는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더 길게 싸우지 않았고 불필요한 랠리를 줄였으며 결정적인 순간에만 속도를 끌어올렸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본능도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 가설에 도달합니다. 안세영은 이제 컨디션에 따라 경기를 바꾸는 단계에 들어섰다는 것. 즉, 몸이 좋을 때 이기는 선수가 아니라 몸 상태를 계산하며 이기는 선수. 이건 기술의 영역을 넘어 완성형 챔피언의 영역입니다. 상대를 이기기 전에 자기 몸을 먼저 이해하는 선수. 그래서 위기처럼 보였던 장면이 오히려 진화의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안세영은 단순한 최강자를 넘어 기준이 되는 선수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변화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배경에 있는 한 사람의 존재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안세영이라는 선수가 어떻게 지금의 단계에 도달했는지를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인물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이현일 코치입니다. 많은 팬들은 안세영의 폭발적인 성장 뒤에 훈련량이나 타고난 재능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내부 관계자들의 증언은 조금 다른 방향을 가리킵니다. 지금의 안세영은 훈련을 잘 소화하는 선수가 아니라 훈련을 다시 설계하는 선수다. 이 변화의 중심에 이현일 코치가 있었습니다. 과거 남자 단식 세계 정상에 올랐던 그는 누구보다도 세계 1위 이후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몸으로 겪어본 인물입니다. 안세영이 더 공격적인 선수가 되고 싶다고 말했을 때 이현일 코치는 기존의 강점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접근했습니다. 수비를 줄이지 않는다. 대신 공격을 얻는다. 안세영의 철벽 수비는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문제는 경기를 끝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훈련의 방향은 명확했습니다. 결정구, 공격 스트로크의 정확도, 짧은 랠리에서의 마무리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했던 것은 체력 관리였습니다. 공격력을 키우기 위해 무작정 힘을 늘리는 방식이 아니라 체중, 회복, 스케줄까지 포함한 전면적인 재설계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안세영은 단순한 선수에서 경기 운영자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진짜 놀라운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이 모든 지시를 그녀가 그대로 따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현일 코치는 이렇게 말합니다. 안세영은 설명을 듣고 끝내는 선수가 아니다. 왜 그런지 묻고 직접 해보고 자기 방식으로 바꾼다. 여기서 세 번째 가설이 등장합니다. 안세영을 만든 것은 완벽한 코치가 아니라 완벽을 허용하지 않는 태도다. 코치가 거의 완벽했다고 평가한 경기 후에도 안세영은 말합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 이건 자책이 아닙니다. 이건 방향 설정입니다. 그녀는 칭찬을 목표로 삼지 않습니다. 완성도를 기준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성공이 반복될수록 기준은 더 높아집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렇게 높아진 기준이 세계 1위라는 자리에 올라선 이후 어떤 압박으로 돌아왔는지, 그리고 안세영이 그 압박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는 정상에 오른 뒤에야 시작되는 가장 고독한 싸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세계 1위가 된다는 것은 모든 박수를 한 몸에 받는다는 뜻이지만 동시에 모든 시선이 적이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안세영은 이 단계에 올라선 선수입니다. 이제 그녀는 도전자가 아닙니다. 연구 대상이고 해결해야 할 문제이며 모든 선수들이 공통으로 분석하는 기준점이 되었습니다. 상대 선수들은 안세영과 붙기 전부터 그녀의 경기 영상을 수십 번씩 돌려봅니다. 수비 루트, 공격 타이밍, 체력 분배, 심지어 표정 변화까지도 분석합니다. 세계 1위라는 자리는 그 자체로 엄청난 압박입니다. 그런데 안세영의 반응은 우리가 예상하는 방향과는 다릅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모두가 나를 이기기 위해 준비한다는 걸 안다. 그래서 나도 지지 않기 위해 준비한다. 이 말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피하려는 태도도 없습니다. 그냥 현실을 받아들이는 선수의 자세가 있을 뿐입니다. 여기서 네 번째 가설이 나옵니다. 안세영은 압박을 이겨내는 선수가 아니라 압박을 전제로 움직이는 선수다. 많은 선수들이 세계 1위가 된 뒤 흔들립니다. 기대, 비판, 비교, 그리고 져서는 안 된다는 부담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세영은 그 부담을 조건으로 받아들입니다. 세계 1위이기 때문에 더 준비해야 하고 세계 1위이기 때문에 더 냉정해야 한다는 것. 그래서 그녀의 경기에서는 조급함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점수가 밀려도 표정은 크게 변하지 않고 상대가 연속 득점을 해도 경기 템포는 유지됩니다.
이건 멘탈이 강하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합니다. 이건 경기를 감정이 아니라 구조로 바라보는 능력입니다. 안세영은 승부처에서 흥분하지 않습니다. 계산합니다. 그리고 그 계산은 지금까지 거의 틀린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구조에도 다음 질문은 남습니다. 과연 이 완성도는 언제까지 유지될 수 있을까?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안세영이 스스로 설정한 다음 목표, 그리고 그녀가 바라보는 미래가 왜 여전히 끝이 아닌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이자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안세영이라는 선수가 왜 아직도 멈추지 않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솔직히 말해 지금 이 지점에서 멈춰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세계 랭킹 1위, 연속 우승, 역대급 승률, 그리고 이미 한 세대의 기준이 된 선수. 숫자만 놓고 보면 이미 완성형입니다. 하지만 안세영은 스스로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아직 완벽하지 않다. 이 말은 겸손을 위한 말이 아닙니다. 그녀의 모든 인터뷰를 관통하는 사실상의 선언에 가깝습니다. 우승 직후에도 그녀는 결과보다 경기 내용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이길 수 있었던 이유보다 아쉬웠던 장면을 먼저 떠올립니다. 여기서 마지막 가설이 나옵니다. 안세영은 기록을 쫓는 선수가 아니라 기준을 끌어올리는 선수다. 그녀의 목표는 누군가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어제의 자신을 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경기, 한 랠리마다 같은 플레이가 반복되지 않습니다. 상대가 아니라 상황에 맞춰 스스로를 계속 바꿉니다. 이런 선수에게 한계란 존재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목표를 결과로 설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과정이 끝나지 않는 한 도전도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안세영이라는 선수가 전성기를 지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성기를 설계하고 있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끝이 언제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안세영의 시대는 아직 과거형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안세영의 한계는 과연 어디까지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스포츠 이야기를 계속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스포츠 247이었습니다.